이 부분은 여러분 이제 같이 하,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컨텐츠를 기획하실 때 그냥 말로만 하고, 하고 넘어가시면 좀 답답해 하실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직접 지금 제가 한번 작성을 해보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어, 첫 번째로 이제 상품명, 관광 콘텐츠 기획서 쓰기는 미리 말씀드리면 어, 플래글리에 아마 이 파일이 올라갈 거예요. 이 그 작, 그 컨텐츠 기획서 파일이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다운 받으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해 보시면 되고요. 저는 그 작성을 어떻게 하는지만 대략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아까 보셨던 이 상품 있잖아요. 이 와디즈 상품, 그 상품의 제목을 보시면 대박, 이런 여행 해봤니? 당일치기 수제 전통주 만들고 시골 집밥 힐링 여행. 제목이 아마 한 스물다섯 자 정도 될 텐데 이 제목을 정하는 것도 그냥 정한 건 아니에요. 상품명을 정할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우선 첫 번째로는 질문형이 있어요. 질문형을 하는, 질문형으로 제목을 만드는 이유는 어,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 회사 서비스가 좀 이름이 알려진 서비스다. 그러면은 브랜드 이름을 맨 앞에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핵심 키워드형인데 만약에 정말 대체 불가한 우리 그 관광 상품의 키워드가 있다면 그 키워드를 사용해서 상품명을 만드신다면 더 특별하고 유니크한 그런 상품 이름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어, 푸디온의 경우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아무도 저희 서비스를 몰랐고 그리고 알 수도 없었어요. 그리고 저도 와디즈는 처음이니까 이제 아, 어떻게 해야 우리 회사를 상품을 알릴 수 있을까 했는데 방, 그 브랜드를 강조한다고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처음부터. 그래서 아, 그러면 차라리 나는 호기심을 자극하자. 그래서 이제 대박, 이런 여행 해봤니? 하고 질문형을 던졌는데 이 이런 여행 해봤니의 가정은 너 이런 여행 안 해봤지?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여행 해봤니라는 질문으로 사람들이 어, 나 이런 거 안 해봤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끔 제가 이 제목을 쓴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당일치기는 사람들이 그 저희 세대, 우리 이십, 삼십 대 세대들은 사실 자유여행에 익숙한 세대지 그런 패키지 여행이나 이런 당일치기 그 팸투어에 익숙한 세대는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저조차도 막 단체로 막 일 박 이 일 어디 간다고 하면 부담이 될 것 같아서 당일치기라는 단어로 아, 조금 사람들한테 장벽을 낮추, 낮춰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단어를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 좀 고민이 많았어요.
어, 그 전통주를 만들고 사실 시골집밥을 먹는 건 그렇게 특별한 여행은 아니에요, 사실. 근데 이제 어떻게 포장하냐에 따라서 다른 건데 이 부분은 어, 괜히 멋진 말로 포장을 하면은 고객들이 오해를 하거나 조금 이해를 잘 못하실까 봐 그냥 있는 그대로 썼어요. 수제 전통주 만들고 시골 집밥. 대신에 이제 여행 앞에 힐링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머리 아프거나 뭐 이렇게 하루 좀 쉬고 싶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 대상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넣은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이렇게 했었고요. 상품 가격은요. 어, 상품 가격은 원래는 팔만 구천구백 원이랑 구만 이천 원 했었고 이거는 일 인 기준이었어요. 그리고 참여 인원은요. 어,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게 있어서 아, 네네. 근데 이제 여러분이 상품 가격을 이제 이제 각자 정하시겠지만 여기서 생각하셔야 되는 건 플랫폼 수수료, 그 다음에 어, 부가세 십 퍼센트, 그리고 카드 수수료 이 부분까지 가격에 다 들어가서 어, 계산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참여, 참여 인원은 일 회, 일 회, 어, 이거는 잠깐만요. 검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참여 인원은 아이고 안 바뀌네. 일 회 십육 명으로 제한을 걸어뒀어요. 어, 일 회에 십육 명을 제한을 둔 이유는 제가 이제 계산기로 계산을 해봤는데 최소 열여섯 명은 가야지 이제 어, 저한테도 조금은 이익이 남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저는 목표가 천만 원을 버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 열여섯 명씩 와서 천만 원의 매출을 내기 위해서는 총 팔 회를 운영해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푸디온 막걸리 여행은 총 팔 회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도 작년까지만 해도 굉장히 초보였어요. 근데 지금 올해 배운 거는 제가 이때 실수한 게 하나 있어요. 물론 펀딩이어서 어, 상관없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관광 상품을 기획하실 때 최소 출발 인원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를 반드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게 왜 중요한가 하냐, 왜 중요하냐 하면요. 최소 출발이 만약에 열 명이면은 나한테 오만 원이 남고 열다섯 명이면은 삼십만 원이 남아요. 근데 만약에 여덟 명이면은 저희는 그 손해가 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소 출발, 그러니까 최소 이 정도는 출발, 이 정도 인원은 채워져야 우리 회사에 마이너스가 나지 않는구나. 이 정도는 여러분이 직접 계산을 해서 정해보셔야 돼요. 근데 저는 이 당시에 천만 원 버는 게 목표여서 이제 매출 내는 게 목표여서 사실은 이거를 아예 생각을 못했어요. 무조건 어떻게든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열여섯 명을 채워서 갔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저도 최소 출발 인원을 정해서 운영을 앞으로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상품 내용 요약은 이제 뭐 당연히 체험 내용이 들어가야 하고, 그 다음에 어 식사, 식사 메뉴, 그 다음에 뭐 전통주 소개, 그 다음에 뭐 호스트 소개, 소개 등등. 이거는 여러분이 와디즈 푸디온 들어가셔서 한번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출발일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출발일이랑 출발 시간은 저는 삼십 대 남녀 직장인 대상이잖아요, 서비스가. 그래서 직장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주말로만 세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시간, 그 출발 시간은 직접 답사 후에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저, 자, 저번 주도 홍천에 다녀왔는데 어, 단풍 시즌이라서 차가 거의 두 배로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출발하고자 하는 시즌을 대비해서 이런 경우에는 직접 답사 다녀오셔서 출발 시간도 정하셔야 되고, 만약에 단풍 시즌이라서 너무 막힌다 그러면은 한 시간 정도는 더 일찍 출발하셔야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어떻게 보면 중요한 게 이제 환불 및 취소 규정인데, 처음에 예비 창업자 분들은 아마 이런 것조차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실 거예요. 가장 좋은 건 큰 플랫폼의 환불 취소 규정을 읽어보세요. 대부분 비슷하거든요. 뭐 최소 일주일 전까지는 뭐 취소가 가능하고, 뭐, 뭐 이틀 전까지 취소하면은 금액이 오십 퍼센트 환불, 하루 전까지는 뭐 칠십, 뭐 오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환불, 그다음에 당일날은 취소 불가, 이런 식으로 환불 및 취소 규-, 규정도 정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판매 채널 및 예약 방법인데, 저는 사실, 어, 그 창업 준비 기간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퇴사하는 날 청년 창업 사관학교가 합격을 해서 사실 조금 준비가 너무 부족한 상태에서 창업을 하다 보니, 어, 가장 큰 실수를 한 게, 어, 제품이 없는데 앱부터 만들었거든요. 근데 혹시 여기에 만약에 아직 사업자를 내지 않으셨다 하시면 굳이 그런 웹사이트나, 어, 앱 서비스가 없어도 충분히 우리가 만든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곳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판매 채널은 뭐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도 있고요. 그다음에, 어, 여행사 플랫폼도 쓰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어, 인스타그램, 그다음에 뭐 결제는 카카오뱅, 카카오 송금하기, 그 다음에 토스 이런 걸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제 수단 같은 경우에도 어, 그 방법은 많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 이건 제가 뒤에서 말씀 다시 드릴게요. 그리고 답사 일정. 답사 일정이 진짜 중요한데 저도 그 홍천 프로그램을 기획할 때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일을 정말 비효율적으로 했어요. 하루 가서 하면 되는 일을 막 세 번씩 가고 그 다음에 답사도 계획을 좀 짜서 가야 되는데 이게 처음이라서 좀 서툰 부분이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저도 답사 갈 때 어, 도착 시간, 그 다음에 한 시간 단위로 쪼개서 업무를 분, 분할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것도 답사 일정도 여러분들이 직접 어, 스케줄을 를 직접 만들어 보셔야 돼요. 네, 그래서 답사는 무조건 갔다 오셔야 되고 푸디온도 지금 모든 상품은 제가 다 검증하고 답사 다녀와서 결정하고 있습니다. 교통수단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어, 단체 이동이 있고요. 이동이 있고요. 개별 이동이 있어요. 근데 이제 어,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단체 이동을 추천드릴게요. 단체 이동으로 버스를 대절하신다던가 뭔가 교통수단을 여러분들이 예약해서 같이 상품을 만드셔야 어, 그런 상품 운영에 있어서 효율도 좋고 그리고 수익도 더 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교통수단도 개별보다는 저는 단체 이동을 추천을 드리고 음, 가이드 및 호스트는 저는 처음에는 대표가 무조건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 이유는 어, 가이드분들은 정말 말 그대로 고객들이 안전하게 그 체험 상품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들인 거고 어, 호스트분들은 그 본인들의 서비스를 고객에게 잘 전달해주는 역할인데 그, 그 사이에서 굉장히 많은 어, 부족한 부분들을 어, 놓칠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대표가 무조건 가셔서 동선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잘 지켜지는지 시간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가이드나 호스트가 친절한지, 그 다음에 가이드나 호스트의 그런 attitude가 정말 열정적인지 그런 것까지 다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 스케줄 운영 시간인데요. 어, 푸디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저를 만나시면 아, 뭐 그거 그냥 쿠킹 클래스 같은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조금, 저희는 조금 달라요. 저희는 어, 지역에 있는 식재료를 활용해서 하나의 관광 상품을 만들어요. 미식 관광 상품을 만드는데 보통은 어, 지역의 쿠킹 클래스를 가보니까 운영 시간이 짧게는 한 삼십 분 만에 다 끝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거는 그냥 우리가 유럽 갔을 때 찍고 가는 그런 여행인 거잖아요. 그래서 푸디온의 경우에는 최소 여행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로 짜고 하나의 액티비티를 추가해서 온전히 어, 지역의 음식과 어, 자연을 느낄 수 있도록, 어, 있도록 상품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영 시간도 여러분들이 한 시간으로 할지 두 시간으로 할지 세 시간으로 할지 정하셔야 하고, 이제 운영 시간이 늘어나면 인건비도 늘어나고 여러 기타 비용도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고려를 잘 해보셔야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포함, 불포함 사항인데, 일반적으로 저도 여러 관광 콘텐츠를 부, 그 분석을 해보니까 포함 사항에는 어 뭐 교통비, 가이드비, 그 다음에 식사, 식비, 어, 입장료 정도는 다 포함이 되어 있어야 고객들이 좀 부담을 안 가지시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 불포함 사항에 써 있는 거는 어 이제 여행자 보험인데, 여행자 보험이 제가 한번 단체 가입을 해봤는데 연령에 따라서 그 가격이 굉장히 많이 달라져요. 근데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고 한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이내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은 어 말아, 만약에 여러분들이 단체로 어디 간다 그러시면은 어, 한 그 고객들한테 그 여행자 보험은 불포함입니다. 개인이 직접 가입하셔야 합니다. 해서 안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상품 기획서 제가 만들 때 저도 이렇게 다 직접 써보고 답사해서 만들어 보고 나서 상품을 만들고 있거든요. 하나 지금 생각나서 어, 아, 하나 보여드리면요. 요거는 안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여러분 도움 될 것 같아서, 이게 저번 주에 저희가 실제로 만들었던 랜선 여행 스케줄이고요. 이제 보시면 아까 제가 한 시간 단위로 시간을 쪼갠다고 했는데 어, 라이브 리허설 시간, 그 다음에 큐시트 확인, 강의 자료 확인, 장비 세팅, 그 다음에 한 시에는 어, 접속하실 수 있는 유알엘 발송, 그 다음에 출연자 스탠바이, 이런 식으로 해서 랜선 여행인데도 이렇게 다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질문, 예상 질문도 제가 미리 다 적어놓고 이런 식으로 저도 상품 하나하나 다 개발할 때 직접 다 그 문서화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